안녕하세요 여러분, 네즈입니다. 네, 드디어 제가 고프로 히어로 블랙 팔 버전 에잇이죠. 고프로 에잇 버전을 구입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같이 고프로의 에잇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고프로를 구입하게 된 경우는 어, 유튜버의 구독자가 지금 백사십 명, 어, 제 기준으로는 많이 있는 수준이지만 뭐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아주 저조한 구독자의 수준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백사십 명의 구독자가 저에게 큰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유튜버의 희망을 놓지 않겠다. 내가 구독자가 아직은 미비하지만, 어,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도전을 하면서 나아가기 위해서 이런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구입은 네이버에서 했고요. 음, 하나씩 여러분들과 제품 구성에 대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이버의 맨 위에 있는, 어, 뭐지? 고프로 플러스 십오 종 패키지 해서, 어, 한, 음, 육십만 원 돈이 좀 되지 않는 그런 가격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일단 이건 방수 키트 같고요. 방수 키트. 이것은 보호 액정 필름, 액정 보호 필름이죠. 이것은 해변가나 강가, 계곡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프로 부력봉입니다. 어, 고프로에다가 설치를 해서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물 위로 뜨게 하게끔 하는 장치이기 때문에, 어, 계곡에 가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뭐냐, 두근두근두근두근 충전기죠. 배터리 충전기, 어, 이 구짜리 충전기가, 어, 이렇게 보시면 하나짜리도 있고 이렇게 두 개짜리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입을 하실 때, 어, 두 개짜리로 구입을 하시는 게 나중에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아, 이거 안타깝네요.
이게 C타입이 아니고, 어, 요즘에는 C타입이 많이 쓰이는데 역시 고프로라 충전기가 C타입이 아니네요. 제가 갤럭시를 쓰고 있기 때문에 C타입이었으면 호환이 돼서 좋았을 텐데 이건 좀 아쉬운 대목입니다. 이거는 뭐, 음, 고프로 가방이네요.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자, 다음은 아, 배터리. 이 십오 종 패키지에 배터리가 추가가, 추가, 추가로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어, 제가 그걸로 구입을 했는데, 배터리는 역시 두 개는 있어야죠. 배터리 하나 기준으로 한 시간 반 정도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두 개 정도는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거 버리고, 뭐 설명서 버리고. 어, 나 이런 거 뜯는 게 제일 힘들다. 배터리 자체는 이렇게 작은데 상자만, 배터리가 굉장히 귀엽죠. 한 동전 오백 원짜리 정도 크기 정도 되는데 굉장히 귀엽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끼면 충전이 되는, 어, 아, 이거 자꾸 뽑고, 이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네요. 손잡이가. 음. 또 이런 거는 또 잘 해놨네. 이거는 뭐지? 이게 손목 밴드인가? 어. 아, 이게 손목 밴드네. 손목 밴드. 손목 밴드는 많이, 어, 쓰일 것 같진 않지만, 음, 그래도 들어있으니까 뭐 어딘가는 한 번쯤 써야 되겠죠. 이게 이제, 이게 이제 하네스, 가슴에다가 차는 거고요. 재질은 일단 좋아 보입니다. 어, 플라스틱 부분도 반딱반딱하게 처리를, 뒤처리가 깔끔하게 잘 해놨네. 음, 이건 좋아 보이네요. 이제 부속품인데 아, 내가 뭐 개도 아니고, 이씨. 어디 개 먹고, 개, 개 하네스 같이 생겼네. 요거는 이제 헤어밴드. 음, 요게 이제 요게 가슴 아까침의 하네스랑 이 헤어밴드가 아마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제가 뭐 작업을 한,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어, 실시간으로 어디 여행을 갔을 때, 그럴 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이건 뭐 부속품들이 다 이런 나사 형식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손쉽게 조립하고, 어, 빼낼 수가 있게끔 되어 있네요. 뭐 집게 타입이죠. 집게, 악어 클립. 짜질구리한 게 너무 많아. 이씨, 뭐야? 자질구리한 게 너무 많아. 이건 또 어디다 쓰이는 거야? 일단 줬으니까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어, 순서대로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꺼내다 보는데 아직까지 고프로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요게 이제 유용하게 쓰인다 하더라고요. 요게, 요게, 어이씨, 빠지네. 일 단, 이 단인가? 어. 또 이렇게 하면 안 잡히네. 또 다시 풀어. 어딘가에는 유용하게 쓰인다고 하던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가방이 안에 부속품이랑 놓고 다닐 수 있는 이 가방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 플라스틱 재질은 아니고 가죽 약간 레자 같은 기분인데, 어, 깔끔하면서도 뒤처리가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다 집어 던지고 이제 대망의 고프로입니다. 메모리 카드 육십사 기가, 음, 충분하죠. 육십사 기가면 정말 작네요. 손톱 크기 정도의 메모리 카드. 어떻게 이렇게 기술이 좋아졌는지 난 모르겠어. 안내문 버려. 대망의 고프로. 아우 씨. 어우 씨. 어우. 아니, 이거 플라스틱 박스인 줄 알았는데 대가리만 플라스틱이네. 대가리만. 그리고 설명서는 음, 한글 없나? 영어. 어, 한글이 없냐? 아, 있네. 한글. 음, 다 집어치워. 중요한 게 그게 아니지. 중요한 건 이거지. 고프로에 만약에 고프로만 구입을 한다면 싸게, 이게 이 상자 안에 있는 게 기본 고프로의 어, 오리지널이죠. 오리지널. 이 구속품, 배터리 하나, 거치대 하나, 끝. 어, 요건 또 C타입이네. 이건 뭐지? 요건 또 C타입이 있네요. 아마도 고프로에 바로 연결되는 거는 C타입이지 않나. 아우, 참. 어떻게 되냐?
아, 이거 자체가 뭐지? 띄면 안 되나? 아, 이 상자 자체가 이렇게 상자 자체가 또 고프로의 거치대를 사용하게끔 해놨네. 네. 하지만 나는 뜯어. 이렇게 뜯게 되면 고프로의 모습이 나옵니다. 작고 귀여운. 이제 이 고프로로 여러분에게 좀 더 질적으로 좋은 영상들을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의 고프로의 기성, 기존 구성품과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